일진 애들은 좀 잘생기고 이쁜 애들이 좀 꼭 있어. 우리 학교 애들은 일진 애들이 특히나 이뻤어. 언니들이 예쁜 애들로만 뽑아가는 거라서. 혹시 본인이냐고요? 아니요. 제 중학교 사진 보여드리면 바로 <laughs> 미안해 새봄추 혹시 당했던 건 아니지 이럴걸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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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범생의 표본! 안경 끼고 좀 통통하고 먹을 거 좋아하고 떡볶이 잘 먹게 생긴 딱 그런 애였어요. 얼마나 모범생이었냐면은 요즘에는 이제 여러분 이런 양말 신어도 되잖아. 근데 나 때는 중학교 때가 발목 양말이 이렇게 나오던 시기였어. 그래서 애들이 전부 발목 양말을 신고 다니는데 나는 엄마가 발목 양말이 뭔지 모르실 거 아니야. 이거를 이렇게 신고 심지어 이렇게 접었어. 단정하게. 하루는 친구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야, 너 그 양말 좀 제발 그만 좀 신어. 왜? 이러니까 야, 요즘에 그런 양말을 누가 신어? 쪽팔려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엄마한테 발목 양말 사달라고 해가지고 <laughs> 그때 이제 처음으로 발목 양말을 이렇게 신었지. 아, 근데 친구가 그렇게 막 화내면서 진지하게 얘기한 게 아니라 아 진짜 그거 좀 그만 신어 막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그렇게 해서 말했지. <laughs> 그 정도로 모범생이었어. 엄마가 입혀준 대로 입고 꺼내놓은 대로 입고 막 약간 그런 되게 엄청난 범생이?